안녕하세요, 빌리어네어 코드입니다. 저번에 설명해드리기로 한 끌어당김의 법칙은 무엇이 아니라 나를 끌어오는 것이다 라는 것에서 좀 설명을 해드리려고 이렇게 카메라를 켰습니다. 어, 이게 무슨 말이냐 하면요, 많은 분들이 끌어당김의 법칙을 좀 오해하고 계세요. 맨날 백 번 쓰기 같은 거 하시면서 뭐 백억, 그 다음에 뭐 스포츠카, 그 다음에 뭐, 뭐 시그니엘 같은 거, 그런 앞, 고급 아파트들, 이런 거를 맨날 적으시면서 끌어당김의 법칙을 하고 계시잖아요. 그리고 다른 데서도 좀 그런 식으로 끌어당김의 법칙을 알려주기도 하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좀 오해하시는 부분이 뭐냐면, 끌어당김은 무엇을 끌어당기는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이렇게 설명해드리면 이해가 좀 안 되시려나? What I want가 아니에요. What I want이 아니라 어, 내가 갖고 싶은 무언가가 아니라 나, 나를 끌어오는 거예요. 나. 무슨 말인지 <laughs> 모르시겠나요? What I want가 아니라 who I am 혹은 what I am을 끌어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스포츠카를 끌어오는 게 아니라 스포츠카를 갖고 있는 여러분을 끌어오는 거예요. 스포츠카를 경험하는 여러분을 끌어오는 거예요. 우리 창조 법칙은 어떤 물건, 대상을 창조하는 게 아니라 그 대상을 경험하고 있는 여러분을 창조해 오는 거예요. 그걸 끌어오는 거예요. 나를, 나를. 이거를 잘못 오해하시고 맨날 끌어당김 법칙 창조성을 어떤 대상, 그러니까 물건, 뭐 사물, 어떤 무엇에 자꾸를 투영을 하면서 끌어당김을 시도를 하세요. 그러면 이제 뭐 어쩌다 맞아 떨어질 수도 있지만 이게 랜덤하게 됐다 안 된다 안 된다가 벌어질 거예요. 물론 그게는 저항이라는 것들이 존재하기 때문에 더 그러기도 해요. 여러분이 무의식으로 갖고 있는 그것들이 반대되는 외침을, 반대되는 생각을 가진 그 끌어당김은 되지가 않기 때문에 안 되는 것도 있지만, 그걸 넘어서서 여러분이 무엇을 자꾸 접-, 무엇으로 접근해서 그런 문제점도 있다는 말이에요. 그 무의식에 대한 건 전에 그 영상을 좀 보시면 좀 이해를 하실 겁니다. 그러면은 이제는 여러분들이 이제 아셔야겠죠. 내가 갖고 싶은 무엇, what I want가 아니라 what I am, who I am을 끌어온다는 거. 그것을 경험하고 있는 나를 끌어온다는 거. 스포츠카를 경험하고 있는 나를 끌어온다는 거. 그 시그니엘이라는 아파트를, 오피스텔을 경험하고 있는 나를 끌어온다는 거. 백억을 갖고 있는, 백억을 경험하고 있는 나를 끌어온다는 거예요. 어, 이거를 좀 표로 좀 보여드리고 싶은데 뭐 적당하게 뭐 그릴 수 있는 게 없어요. 이거 제가 이거, 이거를 뭐 제가 적을 게 없어서 못 하는데, 음, 여러분 그거 많이 보셨죠? 뭐, 어, Transurfing, reality transurfing인가? 그런, 그러니까 두, 우리 타임론, 그러니까 이 양자역학이라든지 혹시 이 끌어당김 쪽에서 보고 있는 이 타임에 관한 이론 중에 두 가지 파가 좀 나뉘어요. 하나는 이제 뭐 리얼리티 Transurfing인가 하는 책일 거예요. 아마 여러분들은 아실 거예요, 뭔지. 걔네들 보면 얘가, 얘가, 얘가 여러분 얘가 이제 여러분 타임라인이라고 생각해요. 타임라인. 과거, 가운데가 여러분 지금, 현재. 요 끝이 미래예요. 과거, 현재, 미래. 여러분의 삶의 타임라인이에요. 여러분의 일생, 일상이 일생, 일생, 일생인데 <clears throat> 이렇게 할게요. 여러분이 지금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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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이 가운데 있는 여기에 살고 있어요. 이 차원에. 그러니까 하나의 타임라인을 보는 관점에 대해서 먼저 설명해 드릴게요. 이게 뭐냐면 리얼리티 transurfing 같은 부류의 사람들이 얘기하는 거예요. 이렇게 있고 또 어떤 차원은 똑같은 난데 이런 삶을 살고 있는 애가 있고 또 요런 삶을 살는 애가 있고 요런 삶을 살고 있는 거예요. 요런 삶을 여러 차원의 내가 존재하는데 그 삶을 갖고 있는 타임라인은 다 다른 모습을 하고 있는 차원인 거예요. 난 지금 여기 있잖아요. 내가 끌어당김을 하고 있어요. <clears throat> 하고 있어요. 그리고 내가 그 끌어당김을 성공을 해요. 뭐 어떤 때냐면 난 지금 현재 한 뭐 몇천 원, 몇천만 원밖에 못 벌어요. 근데 백억대 부자를 살고 있는 나, 내가 다른 타임라인이 존재한다는 거야, 다른 세계에. 그럼 내가 여기서 끌어당김을 잘하면 어떻게 되냐면은 여기 살고 있는 내가 이쪽으로 점핑을 한다는 거예요. 그걸 퀀텀 점핑이라 불려요. 양자 점프. 그래서 그런 사, 그런 사고로 바라보는, 그, 그런 이론으로 바라보시는 분들은 내가 끌어당기면 어떻게 하냐면 여기서 일로 다른 차원의 나의 모습으로, 그 백억을 갖고 있는 나의 모습으로 이렇게 저, 양자 점프, 퀀텀 점핑을 한다고 얘기를 해요. 이게 이제 하나의 타임라인을 바라보는, 끌어당김 쪽에서 바라보는 시각 중 하나예요. 그럼 나머지 하나는 뭐냐? 이건 저, 저도 이 이론을 따라요. 뭐냐면 타임라인은 하나예요. 지금 내가 살고 있는 이 차원에 있는 타임라인이 그냥 하나만 존재해요. 그래 여기, 여기 얘기한 대로 여러분 여기 뭐라 했죠? 과거, 지금 나 여기 현재, 여기 미래, 아직 안 만들어진 거. 난 지금 여기까지 있죠? <clears throat> 물론 고위 차원에서 보면 얘는 이미 존재가 다 합니다. 이렇게 시간대가. 우리는 근데 지금 우리는 삼 차원 시공간에 살기 때문에 지금 현재라는 여기까지, 여기까지밖에 이제 못 보이는 거예요. 얘는 뒤는 아직 경험하지 못한 거예요. 이제 근데 제가 보는, 그러니까 저 같은 시각으로 바라보는 타임라인을 바라보는 사람들은 뭐라고 얘기하면, 우리 끌어당기면 이렇게 얘기해요. 내가 이렇게 살고 있어요. 과거, 현재. 미래는 아직 안 만난 이 상태겠죠. 근데 지금 내가 사는 방식으로는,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형태로는 이런 그림이 이제 그려져 있는 거예요.
근데 내가 끌어당김에서 백억이라는 거를 끌어오는 나를, 그러니까 백억을 갖고 있는 나를 끌어온다고 할게요. 그리고 그걸 되게 잘했어요. 그럼 서서히 이 타임라인에서 이 미래가 쭉 그 백억을 갖고 있는 나의 타임라인으로 변화가 되는 거예요. 이렇게 변화가 된 거예요. 제가 끌어당김을 제대로 그렇게 했다면 그렇게 내가 바뀐 미래의 타임라인이 그려지는 거예요. 자, 이 얘기를 제가 왜 꺼냈냐면 여러분, 이 얘기를 제가 왜 꺼냈을까요? 여기에 이거 봐요. 이거, 이거 여러분의 이제 일생이죠. 여러분의 일생인 거예요, 이게. 과거, 현재, 미래예요. 이렇게 변화하거나 아니면 다른 이론에 따르면 이런 이론, 이런 다른 차원으로 이제 다른 차원의 타임라인으로 이동하는 거죠, 여러분의. 근데 여러분, 이거 뭐라고 했죠? 이거, 이거 뭐라 그랬어요, 여러분? 제가 이거 뭐라고 설명했어요, 이거? 여러분의 타임라인이에요. 여러분의 일생이에요. 그죠? 끌어당김은 얘가 이렇게 이동하거나 얘가 이렇게 변했어요. 그죠? 자, 그럼 여러분 눈치채야죠. 뭐가, 뭐를 말하는지 이게. 여러분, 이 타임, 이 지금 여기서 끌어당김은 뭐예요? 끌어당김. 여기에 백억이 있어요, 여러분. 이 백억이 써여, 쓰여 있어요, 여기. 여러분이 원하는 스포츠카가 여기 있어요. 여러분의 집이, 그 원하는 집이 여기 있어요. 없잖아요. 여기 여러분 삶밖에 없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의 미래, 현재, 과거밖에 없는 거예요. 과거, 현재, 미래밖에 없는 거예요, 여러분. 무슨 뜻인지 아직도 이해가 안 되시나요? 끌어당김은 여러분을 끌어오는 거예요. 여러분을 여기 이동하고, 여러분 일생, 여러분 삶을 끌어오는, 여러분을 끌어오는 거예요. 여기에 무엇이 아니, 안 들어있잖아요. 무엇이 있, 끌어오는 거 아니잖아요. 여러분을 끌어오는 거예요, 여러분. 이걸 먼저 좀 인식을 시켜드리고 싶어서 어, 제가 좀 카메라를 좀 급하게 켰어요. 여러분께 저번에 약속을 드리기도 했고. 음, 이게 좀 중요해요. 왜냐면 결국은 끌어당김은 나에 대한 거예요. 나에 대한 것. 어떤 무언가가 아니에요. 나예요. 끌어당김은 그리고 성공 여부도 다 나를 바라봤을 때 바깥이 아니라 남의, 남이 보러, 남이 바라보는 나, 남이 판단하는 나, 어떤 상황에 대한 내가 아니라 온전히 나. 여러분 시각이 다 나로 갔을 때 끌어당김은 굉장히 쉬워지는 거고, 그래야 여러분 저항이 없는 끌어당김이 해요. 이게 그럼 어떤 거냐? 온전히 나를 바라보고 있는 나, 바깥 상황을 바라보지 않고 나만 바라보면 봐. 나에 대한 확신이 가득 차 있는 나, 나에 대한 믿음이 가득 차 있는 나, 나의 사랑이 가득한 상태, 그 상태가 됐을 때 여러분 진짜 무한한 끌어당김이 가-, 가능해지는 거예요. 왜? 시각이 바깥에 아니고 여러분 나한테 있으니까. 근데 여러분 그렇게 못해요. 여러분 무의식이 온갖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다 밖에서 바라보면 나로 세팅이 돼 있기 때문에.
그래서 끌어당김을 잘하는 사람들은요, 여러분, 소시오패스, 사이코패스 뭐 이런 애들이 잘 당해요. 끌어당김, 여러분들 당하고 있다고 얘기했잖아요. 끌어당김을 잘 당하는 사람 특징은 소시오패스, 사이코패스, 나르시스트 같은 사람들이에요. 왜? 나에게만 세팅이 돼 있기 때문에, 고정값이 바깥을 안 보기 때문에. 또 성공한 사람들도 그렇잖아요. 빌 게이츠라든지 뭐 <clears throat> 스티븐 잡스라든지 스티브 잡스라든지 이런 친구들이 옛날에 그 퍼스널 컴퓨터 만든다 할 때 뭐라 그랬어요? 사람들이 아이비엠이나 이런 애들이 야, 그걸 어떻게 개인용 컴퓨터들을 만드니, 안 돼, 안 돼, 안 돼 할 때 걔네들 바깥도 안 보잖아요. 아, 됐어 하잖아요. 만들잖아요. 나로 세팅값 돼 있는 거, 바깥에 아니고 나로 돼 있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 사실 끌어당김을 되게 좋게 잘 당해요. 왜? 바깥을 안 보니까 내가 높게 잡고 이렇게 가는 거야. 나를 완벽하게 믿으니까. 그래서 여러분, 끌어당김은 사실상 누구나 하는 건데, 누구나 잘 당하고 있는 사람이 있고 누구나 잘 당하지 못하는 사람들이 대부분이 있는 것이에요. 그리고 이거를 빌리어네어 코드 제자분들에게 혹은 빌리어네어 코드 클럽 멤버들에게 계속 알려드리는 거예요. 습관화 프로그램을. 그래서 매, 매 모든, 모든, 모든 경우에마다 내 생각을 내가 주체적으로 자유롭게 취사 선택해서 내가 원하는 세상까지 맞춰서 이제 세-, 생각을 쌓아나게 만드는 것을, 습관화하는 것을 제가 알려드리는 거예요. 그러면 당하는 게 아니라 끌어당김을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돼야 되고요. 그래서 제가 먼저 얘기를 해드리는 거예요. 여러분, 끌어당김 법칙은 어떤 무엇을 끌고 오는 게 아니라 나를 끌고 오는 거라는 거. 이게 되게 중요하기 때문에, 되게 기본이기 때문에 좀 여러분들에게 좀 얘기하는 시간을 가져야 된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리고 또 다른 다음 편, 다다음 편에는 어, 저번에 말씀드렸던 알려드리고 한 것들도 알려드리고, 또 이제 끌어당김의 법칙에 있어서 너무나 많은 오해나 막 신비주의적인 게 많아요. 그런 거 아닌 것들 하나하나 잡아주는 시간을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께 정말로 좋은, 정말로 제대로 된 올바른 끌어당김, 전 그냥 끌어당김의 법칙이라는 얘기도 좀 별로 안 좋아하는데, 창조성, 여러분이 갖고 있는 그 창조성, 신의 조각으로서 여러분이 갖고 있는 그 창조성을 사용, 올바르게 사용하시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제가 항상 말미하지만 저희 십이월 멤버십 프로그램들이 오픈했어요. 여러분 진짜 이거, 여러분 이 프로그램들을 여러분한테 진짜 좋은 프로그램들을 말도 안 되는 금액으로 여러분께 제공을 해드리고 있어요. 진짜 이거는 놓치시면 손해입니다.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오픈하는 하나하나 프로그램들이 진짜 여러분들을 일 퍼센트를 이끌어드리는 그런 교육 프로그램들이에요. 일 퍼센트를 경험을 하게 해드리고요. 일 퍼센트를 가기 위한 지식을 쌓게 해드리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끌어당김의 법칙, 이 비물질계의 생산활동에 도움되는 것들을 뭐 요가, 명상, 아니면 마음챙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여러분께 알려드리는 여러, 좋은, 매우 좋은 프로그램들이 너무 많이 오픈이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이거는 그때그때 신청을 빠르게 해주셔야 돼요. 저희가 매달 매달 계속해서 오픈이 되는데 한 달 한 달 놓칠 때마다 아깝잖아요. 그리고 한 달 할 때마다 특가인 가격으로 제공을 해드리기 때문에 이 기회가 너무 안타까워서 그래요. 이 멤버십 안에, 클럽 안에 들어오셔서 좋은 에너지를 가진 사람과 에너지를 서로 공유하고 더욱더 그 에너지를 상승시키면서 성장시키면서 나아가시길 바래요. 여러분, 함께 일 퍼센트로 갑시다. 여러분들을 일 퍼센트로 이끌어드립니다. 감사합니다.